투어 버스.
와, 좋다. 와.
난 second.
Hello.
Hello, welcome.
Excuse me. 이브라임 파사 하맘.
Okay, let's go.
Yeah, let's go.
Thank you.
어, 유명한 데가 보네.
와, 아직 아홉 시도 안 됐어.
아, 진짜? 근데 이 피곤한 코스에 사우나 딱 좋은 것 같아.
딱 좋지. 열기구 타고 밥 먹고 하맘.
요 one, two, three 코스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하맘.
하맘?
하맘, 오케이.
어, thank you. 도착했습니다. 형, 여기가
도착했네요.
여기에요?
하맘.
하맘. 이쪽으로 오세요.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서늘하고.
저기 있다, 하맘. 하맘.
어, 있다, 있다,
써있다. 하맘.
하맘.
야, 굴뚝이 시커매. 진짜 오래됐나 봐.
진짜 불을 때워서 하나 봐, 아직도.
아, 되게 오래된 것 같아.
Hi. Hi. Hi, nice to meet you. Hello.
Merhaba. Hello.
하맘.
어, hello.
Tamam. Turkish bath.
Turkish bath.
Hi. Okay.
우리나라 동네 목욕탕 같은 느낌도 있어.
그러니까 튀르키예하고 한국하고 비슷한 게 진짜 많다니까.
Hi.
어.
Okay.
How to use?
Change uh, cabin.
아, cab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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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bin?
요, 요, 요걸로 갈아입으시는 거예요. Cabin? This is cabin?
Cabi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짐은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건가?
까불이 까불이 어찌합니까 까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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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합니까 까불이 나는 하맘 까불이.
어, 몸 되게 좋다.
안에서 푸, 안에서 푸시업하고 나왔다. 사실 여기가 하맘 중에 오리지널 하맘이고 역사와 전통의 하맘이에요. 호텔에도 하맘이 잔뜩 있거든. 어? 고급 하맘도 있고.
딴 데 가면 팔만 원, 구만 원이야. 시에서 운영해서 싸고 한 두당 이만 원 정도고.
근데 진짜 역 오래돼 보이긴 한다. 진짜. 얼마나 된 거야 여기?
three hundred.
three hundred?
three hundred years.
삼백 년 된 곳이야?
저분이 만들었나 봐.
열쇠도 삼백 년 돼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Go.
암, 암.
와.
우와, 탕 봐. 어, 어.
오, 대박.
어, 어.
오.
우와, 오, 뭐야?
오, 열기 봐.
오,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사우나. 우와.
이게 진짜 사우나구나.
와.
야, 사우나 근데 엄청 크다.
와.
어, 동네 같지 않은데? 너무 좋은데요?
와.
아니, 사우나 규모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봐.
어우.
뜨겁지?
어.
우와.
아우, 더워, 씨. 아우, 더워.
더워 죽어. 동민이 형은 더운 거 못 참거든. 지금 죽을라 그래.
숨을 못 쉬겠어.
어, 근데 땀 쫙 나고 좋다.
아우, 더워.
여기 선생님이 해주시는 약간 목욕하는 방법이 있거든? 가위바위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이게 좋은 거야, 사실.
어? 내가 받는 거야?
너 해. 히히. 너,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오픈? 오픈?
아니, 입고 있어야지.
누워있으면 된대.
어. 와, 삼백 년 사우나를 내가 경험해보다니.
됐어. 아, 세신하는 거네, 세신. 아, 세신하는 거네, 세신.
세신이야, 세신. 어, 떼봐. 떼봐, 떼봐.
오, 떼봐. 오.
와.
떼, 그냥 나온다.
어, 불리지도 않았는데 나온다.
나도 때 저렇게 나올 것 같은데 엄청 많이 나와.
근데 우리가 원래 미는 때밀이가 아니라 약간 간지러.
제가 그럴 줄 알고 우리를 위해서 이 dirty towel을 가져왔지. 오. Excuse me. This is Korea. Korea towel. You use. Use, use. 어, Korea towel.
오, 이 느낌이야. 코리아 느낌.
아, 이거야?
어, 이거야, 이거. 어, 이거는 진짜 어. 어.
이건 약간 수세미 느낌이야?
어.
How is it? Good? Yeah, yeah, good?
근데 이분이 우리 다섯 명은 다 못할 것 같으니까 인규만 하고.
그래.
아, 진짜 좋다. 오케이. 어?
부럽다.
아, 어제 스머프 안 지우고 올 걸. 여기 와서 지울 걸. 어? 어, 엎드려?
막 그냥 나올까?
요 정도?
예. 네. 막 나오죠?
아직.
이건 뭐야? 어, 저 안에 비계포 같은, 어, 뭐야?
어?
네? 뭐 해?
어, 저 안에 비계포 같은, 어, 뭐야?
어?
우와.
와.
네? 뭐 해?
야, 이거 좋다. 아이디어다.
어, 그러네. 저렇게 하니까 거품 많이 나온다.
이거 가격이 긴 게 행복이네. 아, 부드러워.
와, 시원하겠다. 종아리.
오, 시원해.
와, 대박이다.
서비스가 좋다.
진짜 피로가 좀 풀린다, 형.
열기구 타고 밥 먹고 이 코스 딱 좋네.
Thank you.
오케이. 야, 부럽다.
아빠 같아, 아빠.
어,
아빠가 애기 시켜준 거야.
그러네.
Wow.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No, uh, excuse me. Help me game. Game, game. We game.
엄청 시원해.
아, 이거 어때? 여기 돈 내야 되잖아. 아저씨한테 팔 이렇게 밀어가지고 가장 지저분한 사람이 어? 여기 내는 걸로.
뽑아달라고.
어.
Dirty man.
오케이.
팔, no.
어, 어, 어.
No, no, no. 팔.
너, 너.
Hand. 네.
Ten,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끝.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ur, five 나온다.
맞아, 맞아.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Hey. Who is dirty?
Who is the dirtiest guy?
Dirty man, dirty man, dirty man, dirty man, dirty man, dirty man, dirty man.
아! 아!
아, 어쩐지 적은 사람 하자고 계속 꼬시더라고.
사독이야, 사독.
사도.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 물로 껴안지고 찬물로 들어가자. 물로 한번 껴안자. 들어가, 들어가.
삼백 년 된 물이다.
진짜? 야, 까치발이야. 완전 까치발.
야, 이게 어떻게 탕이냐?
야, 여기는 탕이 아니라 수영장인데? 완전?
튀르키예 사람이 키가 커서 그런가 보다.
아, 그러네. 튀르키예 분들이 장신이 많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아무리 장신이어도 지금 냉탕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놨지. 냉탕을 백팔십으로 만들어놨어. 오케이, 나갑시다. 이거 들, 들고 나오세요.
Okay.
오케이, 와, good. Wow, 타월.
Dur.
Wow, thank you, thank you.
Dur.
오, good. 오, 오, 수건 두 개나 주시네. Wow, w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호, 예. 이야. 여긴 좀 가족이 챙겨주는 느낌이야.
Teşekkürler.
Bir şey değil.
어.
Teşekkürler.
어? 뭔가 합격된 느낌이잖아. 있어.
아, 뭐 해주나? 이거 애기들 목욕시키고 해주면 좋아하겠다. 하맘 good.
Tamam good ya.
어.
Buyurun.
여기가 끝나고 음료수를 먹는데 우유를 안 먹고.
우리 요구르트랑 우유 먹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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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뭘 먹는다고? 탄산?
Hamamdan sonra
What's this?
soda.
소다. 조심해, 조심해, 쏘다.
응. 아, 소다.
와, 관심 가진다, 형.
소다.
튀르키예 아재분이 관심 가진다.
베이파자리. 자, 건배.
건배. 동민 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티맨.
더티맨 감사합니다.
더티맨. 감사합니다. 더티맨, thank you, 더티맨.
좋다.
좋지?
네. <laughs> 근데 진짜 웃긴다. 어? 똑같이 이러고 있으니까.
무슨 꽁투하는 것 같아.
이 수건 색깔도 되게 무지개 떡 같아가지고 <laughs> 우리 지금 돌상에 올라온 것 같아 지금. Picture?
Seventy-two.
Gift. Brothers.
Teşekkür. Teşekkürler.
Open, open. Open. Towel.
Korea towel. 어,
Korea towel.
Thank you.
Korea towel.
여기 손님 많아지겠다 이제.
Yeah.
Thank you.
Korea towel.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더티맨.
어, 이제 저기로 가는 거야, 형? 공항으로 가는 거야?
공항으로 가자.
불이 나게 이스탄불로.
이스탄불로?
카이세리에서 다시 이스탄불 공항으로 국내선 비행기에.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이스탄불로 갑니다. 아, 사우나 했더니 몸이 노곤노곤합니다, 형님.
졸리지?
네.
자.
자도 됩니까?
그럼.
어, 아침에 일어났으니까 좀 자겠습니다.
야, 진짜 장관이다, 진짜.
계란이 here.
어, 불리지도 않았는데 나온다.
채널S.